예, 오늘 첫 시간은 오늘 종강 시간, 우리 이, 이 학, 이, 예, 삼 학년, 음, 이 학년도 오늘 마지막 종강 시간입니다. 마지막 졸업 시간이 이제 마지막 졸업식이기 때문에 우리 강의할 수 있는 시간은 마지막 종강 시간에서 목사의 품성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자 합니다. 목사의 품성. 목사의 품성이라 나오고 품위. 예. 에, 목사는 이제 그 강의를 할 때에, 설교를 할 때, 강단에 설 때마다 어디를 가든지 반드시 정장을 입어야 됩니다. 정장. 알겠어요? 정장을 입어야 돼요. 정장. 정장이라는 말은 여자도 와이셔츠 적겠습니다. 와이셔츠 계통을 해서 자기의 목을 완전히 가려야 됩니다. 사람이 얼굴은 할 수 없이 내밀지만 사람의 육체를 자꾸 드러내면 안 됩니다. 설교를 들을 때 볼 때에 그 육체를 봄으로써 자신의 이목을 빼앗아갑니다. 특별히 또 이렇게 귀걸이, 귀걸이, 이? 목걸이, 여자들 이거 참 좋아하던데 이걸 뭘, 어떤 사람은 이게 뭐 자기 생김새를 이게 뭐 커버하기 위해서도 막 제일 희한한 방법을 여러 가지 다 쓰는데, 우리가 성경은 단정히 가면 단정히, 단정이란 말이 있지 이렇게 귀걸이, 목걸이 이런 말은 없습니다. 근데 강단에 서는 목사들 보면 귀걸이, 목걸이 해가 서는 사람 들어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설교할 때 마음이 그렇게 빼앗아갑니다. 이 그리고 이제 이 밑에도 보면 항상 바지를 입으셔야 됩니다. 바지. 이 목회라 하는 건 전투입니다. 전투. 전투 자세로 가야 됩니다. 전투 자세. 전투하러 가는 놈이 치마 입고 가는 놈은 없어요. 치마 입고 가면 그 백 퍼센트 집니다. 예, 지지요. 뭐 이길 수가 없지요. 그게 불편한데 됩니까? 치마 입으면 얼마나 불편합니까? 여자들은. 바지 입으면 굉장히 편하잖아요. 제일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앞에 나가는 사람은 전쟁을 하는 거예요. 전, 여긴 전쟁터입니다. 목사가 앞에 선다는 것은 전쟁터 앞에 서는 거예요. 전쟁, 성, 우리 영적 전쟁 제일 앞에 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 자기 뭐 지금 이목구비 뭐 그거 뭐 이 관심 갖고 뭐 거기 지금 정신 팔리게 있어가지고 이 전쟁 하겠어요? 안 된다니까. 적을 향해서만 오직 행할 수 있고 오직 성도들의 영혼을 향해서만 열정을 쏟아야 되는데 자기 이목구비에 정신 차면 안 됩니다. 이목구비는 크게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이 집에서는 그 단정히 해가 오지만 왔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목구비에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이목구비에 신경을 써서 내가 오늘 말씀을 못, 못 전행했다, 자제 못했다, 그거는 완전 실패자예요.
예. 그건 진짜 실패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없도록 항상 정장을 바지 입고 와이셔츠 입고 정장을 딱 입도록. 그게 돈 사기칩니다. 알겠어요? 맨날 나올 때마다 옷 이상 입고 뭐 기복 입고 하면 돈 많이 들어 안 됩니다. 돈도 많이 들 뿐 아니라 절대 본이 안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품성을 다듬어라. 품성. 품성을 다듬어야 됩니다. 어, 목사와 일반인들을 가지고는 같은 그 품성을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일반 사람들은 뭐 상대방이 뭐 말을 할 때마다 내가 반응을 하고 또 뭐 이상한 말을 하고 내가 아픈 자존심을 다 챙기고 해도 될 수 있지만은 그럼 목사는 그러면 안 됩니다. 목사는 세상에 이 다양한 사람들이 옵니다. 부자도 가난한 자도 병든 자도 약한 자도 또 뭐 심지어 뭐 악한 자도 다 오지요. 별 사람이 다 옵니다. 이 뜰에라고 하는 것은 이 교회는 뜰입니다. 뜰. 그러니까 온갖 사람이 다 오는데 이런 사람들을 맞이할 때 우리는 다 그 사람들을 품어야 됩니다. 일단은 품어야 됩니다. 실제로 우리 보면 이쪽에 보면 저 신천지 이단들도 자주 옵니다. 이단이 자주 와도 딱 보면 벌써 알아요. 그렇다고 신천지, 당신 신천지 나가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내가 할 일은 뭡니까? 말씀을 무조건 나는 말씀을 증거해야 됩니다. 왔으니까 무조건 내가 생명의 말씀을, 영혼 살리는 말씀을 증거합니다. 알겠어요? 내가 할 일은 그거야. 일단은 그 사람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야 돼요. 거기 가 있다 하더라도, 예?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왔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이, 이제 이 생명의 말씀을 받아먹고 영혼을 살릴 수 있도록 내게 주어진 시간은 최선을 다해야 돼요. 나중에 그 사람들이 자꾸 뭐 반박을 하고 내 목회에 지장을 주면은 내가 단호히 그를 거절하고 몰아내야 되겠지만은 그 전에는 그들이 가만히 앉아 있는 데서는 나는 이제 말씀만 증거해야 돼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목사는 계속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인내하면서. 그리고 교회에 온 사람들도 잘 안 받아들이고 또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며칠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다 갔다가 나갔다가 또 내 심장을 콕 찌르는 말도 하고 뭐 일, 이 년 몇 년 다녀도 아주 엉뚱한 말을 해서 하는 그런 사람 주로 많습니다. 몇 년을 다녀도 내가 막 매질 열정적으로 설교를 해도, 예? 별 희귀한 사람들 다 있습니다. 희귀한 사람들. 예? 그러할지라도 우리는 그 사람이 교회를 나오는 다음에는, 예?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돼요. 알겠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의 때. 알겠어요? 내 때가, 내 때는 지금 나는 지금 내 때가 돼가 말씀을 전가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구원할 때가 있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버릴 때가 있어요. 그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되지, 성급하게 하나님의 때가 안 하는데도 나가라 해도 안 되고 그 사람한테 아무리 내가 생명의 말씀을 주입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런, 그러나 나는 뭐예요? 계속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요. 예? 세상 사람들, 세상 내가 목사 되기 전처럼 그렇게 신기, 신경질을 내고 성질 내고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이 목회자라고 하는 것은 한번 시작하면 다른 사람은 성질 나면 집에 가서 부부싸움하고 며칠 갔다 있다고 또 뭐 나와서 별다 있는데 이 목사는 그게 안 돼. 그리고 목사는 성질 내면 안 돼. 죽여야 돼. 왜? 자기 스스로를 위해서, 남을 위해서가 아니고 나를 위해서. 왜? 강단에 계속 가 있었는데 성질 나는데 어떻게 강단에서 못 서니? 성질 나면 강단에 못 서는 거라. 그러니까 남자는 아내가 뭐라 하든 말든 나 옆에 사람이 뭐라 하든 말든 성질 내면 안 되는 거라. 내 나를 위해서 남을, 내가 설교를 성질 나면 설교가 안 된다니까. 네, 아내도 마찬가지. 남자가 가든지 교인이 가든지 옆에 사람 누가 가든지 간에 그냥 성질 내지 말고 와야 되는 거야. 왜? 나를 위해서. 내가 편안히 설교하고 기분 좋게 설교하고 강단에 서기 위해서는 그래도 그저, 그저 웃어버리고 그냥 뻥긋이 웃어버리고 막 이렇게 못 들은 척하고 그래야 돼요. 네, 목사가. 그러니까 품성을 자기, 그게 자기 품성을 다듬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음, 에, 성도를 절대적으로 보호해야 된다. 성도를. 음? 세 번째는 성도를 절대적 보호해야 된다. 성도를, 예, 절대적 보호. 음. 어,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영적 일이든 육적이든 일이든 간에 성도가 무슨 일이 생기면 절대적 보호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하고 성도가 싸웠다. 성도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잘못하고 그 사람이 잘했다. 그래도 성도 편들어야 돼요. 목사는. 알겠어요? 자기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우리 집사람이 내가 잘못했다. 나는 백 퍼센트 우리 집사람 편만 들어야 돼요. 알겠어요? 잘못한 줄 알면서도 집에 와가 사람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그건 좀 심한 거 아이가 그렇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눈치 봐가면서. 절대로 그 자리에서는 그거는 성도를 보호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그 성도는요, 절대로 그, 그 밑에 안 있습니다. 그 길로 끝입니다. 성도를 그날로 끝날라 하거든 그, 그, 그 소리 안 써. 알겠어요? 그게 목사의 품성 중에 하나입니다. 절대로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성도 편들어야 됩니다. 잘했다고 아니고 내 성도기 때문에 내 편 들어야 됩니다.
알겠어요? 생각해봐요. 옆집 개 우리 집이랑 싸웠다. 누 편 들 거예요? 예? 그 집 개 편 들 거예요? 내 집 개 편 들 거예요? 예? 내 집 개 편 들어야지. <laughs> 우리 집 개 편 들 편이겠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내 편 들어야 돼요. 잘잘못은 집에 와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말하는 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해요. 알겠어요? 자기 성도가, 자기 백성이 아무리 잘못해도 저쪽 백성은 때리지 하나님 백성을 친 적이 없어요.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의 말을 안 들을 때에 바로 치지 다른 사람과 싸울 때에 하나님이 말 안 갑니다. 알겠어요? 성경이 그렇게 말하니까 우리도 그래야 되는 거지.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에, 성도를 이제 어떤 거 싸울 때 잘못했을 때는 단호하게 상대방을 우리가 욕을 해서라도 그 사람을 보호해야 됩니다. 알겠죠? 사람들 내가 겪어보니까요, 가끔 내가 욕을 한번 한 번씩 합니다. 왜 욕하느냐? 그건 대책 없는 인간들, 대책 없는 인간에서 말이 안 통하는 인간들 많습니다. 말이 안 됩니다. 인격적으로 말이가 말이 안 됩니다. 그냥 막무가내로 그냥 내 말을 짓밟고 그냥 목사 말을 짓밟는다 하면 끝난 거거든. 누구 말 들을 게 있네 세상에다. 예? 어떤 사람 뭐 돈 빌리러 오든지, 특별히 돈 빌리러 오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많아요. 뭘 물건 팔라고 강요하러 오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많아요. 아예 막 탁 앉아가지고 말이야. 목사 말 듣다 하고요. 탁 버티고요. 돈 내놔라는 식으로 하는 사람 많습니다. 이단 성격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주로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요, 욕 안 하면 안 나갑니다. 욕해야 나갑니다. 욕하면 그 사람들이 딱 그, 딱 그게 있어요. 이 사람의 입에서 뭐가 나올 때 기다려. 욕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욕하면 갑니다. 내 다 경험입니다. 욕 안 하려고 막 이를 참고 있는데 그거는 몇 시간 그 사람하고 싸움해도 안 됩니다. 안 나갑니다. 다음날 안 되면 또 옵니다. 신천지하고 내가 싸움을 몇 번 했어. 계속 일주일 내내 오더라고요. 나중에 야, 이년아 하면서 뭐 이런 년이 다 있노. 살다 살다 이런 년 처음 봤대요. 그러니까 지도 어이가 없는지 그 다음에는 막 욕을 하면서 신천지 아닌 표시하면서 탄다고 합니다. 메시지를 막 이래가 뭐 저기 저기가 신천지 아니라 그런 증명을 해야 되니까. 막 그런데 내가 속으로 야 이년아 많이 적어놔봐라. 니 신천지 맞다 맞다 하네. <laughs> 내 속으로 이제 니 신천지 맞다 맞다 하고 있잖아. 예?
참고로 그대로 자기들이 신천지 아니라는 증명을 해, 그냥 나가면 신천지 찍히기 때문에 신천지 아니라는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막 행사주스를 막 겪습니다. 그래놓고 또 나한테 전화로 행사주스를 말을 막 합니다. 그래놓고 탁 나갑니다. 다시 나갑니다. 거의 마지막 증거입니다. 그래서 내가 욕을 한 번씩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아무나 하면 안 되고요. 알겠어요? 왜? 안 나가요. 욕을 안 하고 고고한 척하고 있다가 성도도 보호하고 교회도 보호하고 지도 망합니다. 악인들에게는 그냥 욕을 해가지고 그냥 무기를 쓰면 고발할 테니까 욕이라도 해가지고 보내서 교회를 보호하고 성도를 보호해야 됩니다. 목사가 할 일입니다. 성도 보고 시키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지는 안 되니까 성도 보고 자꾸 시키니까 데려오고 가지고 막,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던데 나는 그래 안 합니다. 물론 지혜롭게 할 수도 있긴 있겠지만 성도가 잘못하면 싸움 벌리면 주먹 날아가면 큰일 나지 않습니까? 나중에 목사가 시기서 했다 하면 목사까지 같이 들어갑니다. <laughs> 큰일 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네 번째로는 목사는 생명의 말씀. 목사는 생명의 말씀을 전합니다. 생명의 말씀. 네. 생명의 말씀, 영원 사랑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영원 사랑으로. 영원 사랑으로 선포. 자꾸 사람들이 말합니다. 사람 수, 사람 수, 교회, 건물, 예? 사람들이 자꾸 오늘날 교회 목사들이 말, 목사된 말입니다. 자꾸 뭐요? 사람 수 묻습니다. 교회 건물 묻습니다. 또 뭐요? 사례비 묻습니다. 목사의 생명은요, 생명의 말씀, 영혼 살리는, 영혼 사랑 살리는, 영혼 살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러려고 목사 되지 않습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는 다 그래 시작해놓고, 좀 했으면 저 총신 갖다 놓으면 맛이 전부 저기 신학교 갖다 놓으면 맛이 다 바뀌어가지고 목사 되면 바뀌어 전부 다 사람 수, 건물, 사례, 운동비, 목사 저끼리 모여가 하는 말이 있지요. 이것만 묻습니다. 기가 찹니다. 그리고 성도들도 배워가면 너 사람 몇 사람 모여, 교회 건물이 어떤 거고, 너가 목사가 뭐, 성도 사례를 물어가지고. 이거는 기준이 아닙니다. 우리 목회 기준이 아닙니다. 이건 세상 사람들 기준이, 이건 독이나 딱 봐도 벌써 세상 사람 기준이 이게 교회 기준입니까 이게? 예? 이런 사람은요, 하늘나라요 이름에 지명됩니다.
예, 목사가 이, 이 땅 정신머리 갖고 있고 묻고 이런 정신 갖고 있으면요, 그 사람은요 하늘나가서 이름이 제명된다고 생명, 생명 그 책에 똑바로 기억하소. 예? 생명이 삭제된다고. 일반 성도들이 아니고 목사가 이렇게 기가 되겠어요? 목사의 생명은 오직 생명의 말씀을 전도하고 영원 사랑으로 선교해야 되지. 예? 죽을 때까지 그래야 돼. 한 명의 성도가 있더라도 그렇게 하면 하늘나라가 상급이 있지만 이렇게 하면요 생명책에서 지워진다. 이거, 이거는 목사 아니잖아. 이거는 이 목사가 아니잖아. 이거는 목사가, 이게 목사가 아니라고. 이, 이, 이런 사상 갖고 있으면 목사가 아니라고. 이게 음녀에 속은 거예요. 음녀에 접수된 사람이 무슨 천국 가요? 생명책에 들어가요. 들어갈 수가 없지. 이건 생명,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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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음녀가 좋아하는 거잖아. 음녀가 좋아하는 거잖아. 음녀가. 그래서 목사는 돈을 요구하나 세상적인 것을, 명예나 세상적인 어떤 것을 구걸해서는 안 됩니다. 목사는 하나님 앞에 생명의 말씀과 영원사랑, 성도들에게 우리가 전할 것은, 구걸할 것은 뭐요? 영원 구걸해야 되는 거라. 영원 구걸. 딴 건 하면 안 되고 영원 구걸. 영혼 구걸은 백날 해도 괜찮아. 그거는 알겠어요. 천만 번 해도 좋아. 그 사람이 당신의 영혼을 위해서 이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세요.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이 말씀을 받아들이세요. 그건 영혼 구걸이잖아. 그건 아주 아름다운 구걸이야. 거기에다가 돈을 구하고 뭐, 예? 명예를 구하고 뭐 이따위 짓 하면 안 되는 거라. 그거는. 예? 자기 영혼을 팔아먹는 거라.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섯 번째로 우리가 하는 것은 다섯 번째로 예배를, 예, 예배를, 예, 예배를 사수하라. 목사의 책량은요, 예배를 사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있거나 없거나 예배를 드린, 특별히 개척할 때도 마찬가지고 나중에도 말고 세대가 자꾸 악하게 되니까 교회는 세웠는데 사람이 없을 수가 있어요. 있을 수도 있고. 그러나 목사는 자신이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예. 그러니까 그 시간에 예배 드리면 돼요. 정한 시간에는. 그 외에도 우리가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정한 시간에 할 수만 있으면 우리가 만약에 주일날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자기 혼자 예배 드려야 되지 뭐. 설교를 뭐 안 한다 하더라도 찬송가를 부르든지 기도하든지 어떤 그 시간 안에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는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설교를 하고 안 하고 찬송하고 그거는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반드시 그 예배 시간은 지켜야 돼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구애받지 말고 거기서 그렇게 이제 해야 되는데, 예, 우리가 그 하락한, 하락한 이유는 뭐냐? 사람은 없어도 뭐가 있어요? 예? 천사는 다 와가 있어. 사람은 없어도 천, 천사는 다 와 있다. 왜? 그때 기대면 영광 받으시려고 하나님이 천사와 천군 천사를 다 보내는 거라. 알겠어요? 그리고 절대로 자기 혼자가 아니다. 예배는. 알겠어요? 어, 성경에 보면 구약에 보면 있어요. 저 하나님의 이름이 그 교회의 명패에, 건물의 입구에 하나님의 이름 있잖아. 우리가 대한 예수교 장로교, 예수교 장로교, 예? 예수교 장로교죠. 예수교 장로, 예수교 장로라고 한 말은 예수님이 주인인 그 말이야. 알겠어요? 예수님이 세운 장로교, 장로가 치리하는 격려가 다스리는 교회, 이끄는 교회, 그 뜻이거든요. 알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주인이니까 예수교 장로교 하는 말은 그 말은 이 건물은 예수님이 주인이다. 그 뜻 있는 교회는 다 하나님이 오신다니까. 알겠어요? 하나님. 그 뜻으로 안 세운 교회는, 거짓말 세운 교회는 안 되지만, 정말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세운 교회는 다 천군천사가 예배 시간대마다 오는 거예요. 자기 혼자가 아니다 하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목사가 자기 혼자라는 생각을 가지면 그 사람은 이미 끝난 거야. 그래야 우리가, 예? 그래야 우리가 회복될 수 있다. 나중에 그때 안 해버리면 영 그 교회를 문 닫고 그 목사는 목회사의 생명이 끝나지만, 이것을 꾸준히 이어갈 때에 하나님이 회복할 기회를 그 사람에게 주는 것입니다. 회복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많이 있지만 오늘 여기까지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서 목회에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잠깐만요.